어? 누구야?
누구야?
어? 누구냐 너? 너 누구야?
누구냐고.
누구냐 너? 야, 너 누구냐고?
오! 우와!
안녕, aespa.
안녕.
안녕, 너 누구야? 어, 흥? 어, 흥 호랑이인가 봐. 우리도 반가워.
귀엽다.
흥 ambassador.
어, 누구게?
누구게?
맞춰봐.
누구게?
어, 어떻게 알았지? 원래 호랑이는 호랑이를 알아보는 법.
아기 호랑이 닝닝만의 어흥 보여줄 수 있을까?
아, 당연히 보여주지. 하나, 둘, 셋. 어흥.
오,
갈게요. 닝닝이를 최고의 호랑이로 인정할게.
아, 최고 호랑이 감사합니다.
닝랑이.
뭐가?
뭐가 걱정될까?
아니야, 그건 걱정 안 해도 돼. 왜냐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릴 거예요. twenty twenty-five MAMA Awards는 십일월 이십팔일과 이십구일 양일간 홍콩 Kai Tak Stadium에서 열립니다. 한 가지 더! 전 세계 어디서나 Mnet Plus 생중계로 통해 온라인으로도 함께 즐길 수 있어요. 별 말씀을요.
우리도 엄청 기대하고 있어.
맞아.
기대해줘. 그 무엇보다 제가 생각하는 필수템은 바로 흥 가득한 함성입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마음껏 저희를 향해 환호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희를 사랑하는 마음만 있다면 모두 모두 환영입니다. 그럼요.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
맞아요. 멋있겠지? 혹시 아주 살짝만 스포일러를 해줄까?
완전 특급 비밀이지만 궁금해할 우리 마이랑 어흥 씨를 위해 특별히 세 글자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어, 이번 마마 무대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에스파.
새로운
파격적, 과감함.
과감하긴 해.
귀여워.
귀여워? 우리 귀여워?
우리 하나도 안 귀여워. 이상해.
색다름.
랄랄라.
완전 특급 비밀이지만 특별히 세 글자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색다름?
오.
엄청 큰 힌트를 줄 수 있었는데 조금 기대감을 남겨놓기 위해 이렇게만 설명을 할 거고요.
음.
자세한 건 저희 무대에서 확인해 주세요.
좋아요.
에이아이가 닭살도 돋아?
봐봐.
너는 모니터잖아.
어흥.
엉.
어흥. 어흥.
Oh my God. 완전 엠지 어흥이네. 우리도
마마 어제에서 만나자.
홍콩에서 만나.
하나, 둘, 셋. 어흥. 어흥.
이거 맞아?
맞아? 어흥.
너 왜 사투리 써?
왜 어흥이야?
이거 사투리 아니야.
그래?
사투리도 어흥해.
아, 아 이거 아니야? 어흥.
어흥.
어흥. 어흥. 오케이.
하나, 둘, 셋. 어흥.